십 번 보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조건식을 만족시키고요. 그리고 에프엑스가 구간에 따라서 다르게 함수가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이에서부터 이천이십육까지 에프엑스의 정적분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주어진 조건식 같은 경우에는 에프엑스가 주기성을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네 칸씩 계속해서 함수의 모양이 반복되고 있는 거니까, 자, 우리가 구해야 되는 이 정적분 값 보시면, 자, 아래 끝, 윗끝이 굉장히 큰 숫자예요. 이천이십이부터 이천이십육까지 에프엑스의 dx 구하라고 했는데, 자, 주어진 조건식 이용하면 얘를 네 칸씩 앞으로 당겨도 똑같은 거잖아요. 즉, 자, 여기서 사를 빼고 여기서 사를 빼세요. 그럼 이천십팔부터 이천이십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랑 똑같은 거죠. 자, 근데 함수가 지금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이까지 정의되어 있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사씩 빼더라도 정적분 값은 항상 같다라는 거죠. 그럼 어디까지 빼냐? 자, 얘를 이천이십이 사의 배수죠. 그럼 거기에서 이 남으니까 한 번 더 빼주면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요. 다음 여기서 사의 배수 이천이십사를 빼면 이까지로 바뀌죠. 그래서 얘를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dx 정적분이랑 값이 같다라는 걸 발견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정의된 구간으로 줄였으니까 이제 함수가 다르게 정의가 돼 있죠. 그러면 영을 기준으로 끊어줘야겠죠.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영까지는 그때는 에프엑스가 이엑스 플러스 사니까 피적분 함수 이엑스 플러스 사라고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영에서부터 이까지는 자, 이 차 함수네요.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의 dx다. 이렇게 해서 계산만 해주면 되겠죠. 자, x제곱 더하기 사엑스, 자, 아래 끝은 마이너스 이, 영이고요. 다음 더하기 삼분의 일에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더하기 사엑스, 아래 끝 영, 윗끝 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 계산해 주시면요. 자, 영 넣으면 어차피 다 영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더하기 팔 될 거고요. 자, 이 넣으면 삼분의 팔 마이너스 팔 더하기 팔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없어지고, 자, 여기는 사랑 삼분의 팔 더하라는 얘기니까 삼분의 이십이 우리가 구하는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